야, 감사합니다. 아, 힘들어. 반가방.
이게 뭔데 예쁘냐? 그지? 예쁘지?
거의 난데?
가짜 같아 근데.
어? 나를 부신 거야 지금? 안녕하세요. 저희는 촬영이 인 해변가 촬영하러 왔습니다.
자세 풀면서 자, 하나, 둘, 셋.
어떻게 해야 되지? 삼각형을 예쁘게 어떻게 하지?
아, 가시면 안 되는데.
손키스 한 번만 부탁드려요.
손키스래. 과연 어떻게 할까? 준아 너무 멋있어.
저걸 내가 받았어야 되는데.
선생님이 아이스티를 사주셨다고 하시는데 아이스티로.
네. 아이스티요? 아이스티? 티. 티셔츠 안 파시나요?
어? 내가 신인상을 받는 것입니다. 두 번째 소원은 저희 멤버들 모두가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. 세 번째는 제 키가 182까지 컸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이루어질 거예요. 이제 하나 또 이제 실패해요.
그러니까 이제 체력을 앞에 다 쓴 상태로 빡세게 힘들게 해야 돼.
멋있네요. 귀엽고. 어?
저희 립싱크 한 번 더 가겠습니다.
봤다.
안녕하세요. 더윈드 있습니다.
현재 2.25 계속.
네.
아.
나를 믿어 펼쳐진 세계 높이 날아 like a Peter Pan.
옆 사람이랑 대화도 하고 전화통화 합니다.
거야 이내 크게 불러줘 어디서든.
그럼 지금까지 더윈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